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서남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서남 어떻습니까? 바닥권 제가 말씀드린 요 세력의 구간, 요 세력의 구간에서 기어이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모습. 자, 물려 계셨던 분들, 요 근처 물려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 자, 오늘 수익권 탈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고가권에 계신 분들 입장에선 사실 아직도 콧방귀도 안 끼시죠? 왜? 우린 육천오백 원까지 봤었잖아요. 우린 육천오백 원까지 봤었는데, 자, 만 원대까지 올라오려면 좀 멀었다. 어, 조금 우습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오늘 이슈 붙여가지고 올린 건데 사실 조금 갸우뚱하긴 합니다. 어제 이미 나온 뉴스였거든요. 한번 보시면, 자, 한번 보시자면 이런 뉴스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자, 초전도체주 네마틱 관측 소식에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고온 초전도체 후보물질에서 새로운 물질 상태를 발견했다라는 거고, 즉 이리듐 산화물에서 액체와 고체 성질 동시에 지닌 네마틱 상태를 세계 최초로 관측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네이처지에 다 올라올 정도로 아예 백 퍼센트 확정된 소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제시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서남 주포가 이제 이걸 제대로 이용해 먹은 거죠. 자, 자, 여기서 한번 세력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죠? 제대로 들어가 제대로 해먹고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반등까지 나오지 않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물량 소화가 안 됐다. 지금 손바뀜이 됐거든요. 세력이. 세력이 손바뀜이 돼서 물량을 모아야 되는데 그 아직 그 물량이 충분히 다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전에 나온 저 뉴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어제 나온 뉴스였어요. 그래서 저것 때문에 갑자기 상한가를 가는데 좀 조금 의아함을 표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을 겁니다. 조금 의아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정말 매매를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모두가 공감대가 일어나서 날아가는 상한가가 아니라 세력이 의도적으로 밑바닥에서 들어온 그냥 기본적인 수급이거든요. 자, 그런데도 얼마나 지금 관심이 많은지 밑바닥에서 그냥 의도적으로 밀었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육백억이나 터진다. 그죠? 보통 밑바닥에서 세력이 이유 없이 그냥 올리게 되면 이백억에 삼백억 정도만 하더라도 상한가 금방 말아 올려요. 물론 밑으로 금방 죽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유 없이 올린다고 하면은 거래대금 잘 안 터지면서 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그런데 서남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 밑바닥권에서 이유 없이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터졌다. 즉 관심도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고, 제가 이러한 라인들 지금 싹 다 그어 드렸잖아요. 그죠? 개인적인 차트에다가 전부 다 어느 정도 입력을 해두세요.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분석해 드릴 테니까 차트 분석 수급적인 부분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박스권 어마어마한 상승 다시 한번 눌려주고 이 세력의 구간 다시 한번 들어온 다음에 상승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구간들 어, 지지저항 좀 위주로 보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 추세보다는 지지저항점 위주로 박스권 형태이기 때문에 자, 그런 구간들 지금 굉장히 좋은 곳에 와 있다라고 보여지고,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십이월 달에 지금 기본적으로 시가 돌리고 나서 이 고가권 향해 다시 한번 나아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매물대가 좀 있죠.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대까지 다 잡아가지고 올리려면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이슈가 좀 필요하다. 아니면 세력이 돈을 많이 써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여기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 매물대가 지금 싹 다 모여 있습니다. 심지어 매물대도 강력해요. 그래서 일목균형표 의문도 다, 다 뚫어줘야 되는데 이 강력한 매물대를 무조건 뚫어줘야 저 위쪽 상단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이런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죠? 계속되고 있었지만 이런 하방 추세를 기간 조정으로 깨고 우리가 말하는 그런 쌍바닥 구간 나온 다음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 실어가지고 올라와준 모습. 자, 이러한 일목균형표 의문에 잘 정착해주면 굉장히 좋은 모습 올라가지고 다시 한번 내려받아주면서 물량 조절해주고 다시 한번 이슈 받아주면서 올라가는 그러한 전형적인 N자형 파동 어, 기대하고 있는데요. 수급도 같이 한번 보셔야겠는데요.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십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어요. 자, 개인과 외인 쪽 수급은 기본적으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만드는 거 이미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고요. 하지만 기관 금투 쪽에서 좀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 특히나 기타 법인 같은 경우 이틀 전부터 계속 모으고 있었죠. 즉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고 다 예견돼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될 거, 지금 주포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포가 들어와 있고, 다만 첫 상승을 만들었던 요 주포님이 빠져나갔어요. 지금 손바뀜 되는 현상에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전형적으로 박스권 만들면서 물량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물량 매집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남 같은 경우 초전도체 관련 사람들이 인식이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안 해먹으면 바보다. 제가 주포여도요. 이, 이 정도 펄, 이 정도 인식도를 가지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뉴스 한 번만 띄워버리면 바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날아가잖아요. 근데 시가총 전체로 보면 얼마입니까? 백억, 이백억이 올라가는 건데 뉴스 한번 띄우는데 오백만 원밖에 안 된단 말이죠. 지금 같은 경우 세력이 물량만 제대로 매집하고 쏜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돈 벌 기회가 많기 때문에 절대 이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고, 서남 주주분들도 그런 부분들 잘 인식하시면서 바닥권에서, 어, 바닥권에 수급 들어올 때 적극적으로 잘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기본적으로 올린다 하더라도 매물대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방에 밀어 올리려면 진짜 이석배 대표라든가 엘케이 구십구에서 초전도성이 실제로 확인되었다라는 그런 거대한 뉴스가 아니면요, 이 많은 거래 대금을 한 방에 뚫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잘 알면서 충분히 눌릴 때만 잘 들어간다면 그래도 추가적인 시세, 추가적인 반등이 잘 나오는 편이니까 우리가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해보는 것도 좋고, 눌렸을 때 접근 잘 해보자는 거죠. 제가 그런 세력의 기본적 평단가, 그 추가적으로 매수 어디서 하면 좋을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